전북 익산 낭산에 있는 킹스베리 농장입니다. 올 때마다 기분이 좋은 거는 농장이 너무 작황이 좋습니다. 꽃대도 잘 나와 있고, 여기는 전부 수출 딸기라 꽃대도 이렇게 두 개씩 쫙 빠져 있고요. 잎도 보시면 최고로 잘 나와 있습니다. 너무 행복한 농장입니다. 잘 돼 있어서. 이런 농장만 이렇게 이것처럼만 잘 되면 정말로 멘토링하는 저나 농부나 다 부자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최고로 좋습니다. 살리고 부자농법 아카데미, 딸기를 살리고 농부를 살리고 농부의 가정을 살리고, 정해진 시간도 똑같고 한데 농부가 관리를 잘하면 이런 멋진 농장의 모습이 나옵니다. 전북 익산 낭산에 있는 킹스베리 농장입니다.